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영과 진리로 드려야 합니다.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드려야 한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가장 시급하게 회복되어야 할 부분은 예배입니다. 예배가 모든 예배의 출발점입니다. 2026년도 반석 가족들에게 반드시 일어나야 될 일은 예배의 회복이고, 예배가 회복이 되면 모든 것이 다 회복된다는 것을 믿으시면서 여기에 마음과 생각을 집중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읽었던 본문을 보시면 이미 지난번에 한번 느헤미야 설교할 때 다 다뤘던 내용이지만 바벨론 70년 포로 생활을 청산하고 돌아온 유다 백성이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입니다. 3장 1절을 보시면 그때에 라고 돼 있죠. 우리 3장 1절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때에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그때에, 그렇죠. 그때라고 하는 건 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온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기 시작한 때를 말하는 거죠. 근데 재밌는 단어가 등장해요. 양문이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양문에 동그라미를 해보실까요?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공사를 할 때 가장 먼저 양문부터 건축했다는 뜻입니다. 양문부터. 예루살렘 이 둘레길이라 그러죠. 이 외곽성은 한 4km 정도 됩니다. 굉장히 긴 길이에요. 여기에 여러 개 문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서울에 있는 서울 외곽성도 문이 많잖아요. 우리가 잘 아는 숭례문도 있고, 뭐 돈의문도 있고, 흥인지문도 있고, 이런 것들이 있는 것처럼 예루살렘도 외곽을 한 바퀴 뺑 도는 것 가운데 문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 오늘 본문에 보면 양의 문이라는 단어가 등장하죠. 이건 예루살렘 그 동쪽에서 약간 북쪽으로 치우친 곳에 있는데 감람산이 바로 보이는 곳이에요. 그래서 그 문을 열고 나오면 바로 앞에 감람산이거든요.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의 장소 겟세마네 기도가 이 감람산에서 울려드려지는 거거든요. 이 감람산이 바로 앞에 있는 이 양의 문은 주로 어떤 곳이냐면 성전에 제물로 드려지는 짐승들이 들어가는 곳이에요. 그래서 양들의 출입문이라 그래서 양의 문이라고 불려진 거죠.
그런데 왜 느헤미야는 지금 사실 외부로부터 침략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우리가 느헤미야서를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사마리아나 또 여러 가지 지역들에서 성벽이 없는 연고로 도적들과 여러 가지 적들로부터 고통하는 이 백성들을 보면서 느헤미야가 하는 게 뭐냐? 아, 성벽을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온갖 자기의 왕과 순한 밀당을 통해서 허락을 받아서 여러 가지 건축 자재들과 군사들을 동원해 가지고 왔단 말이죠. 그러면 가장 먼저 건축해야 될 것이 머릿속에 답이 있지 않을까요? 근데 이 느헤미야는 그 많은 둘레 가운데 가장 먼저 어디에서부터 성전 공사를 시작하냐면 양의 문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왜 양의 문이었을까? 수많은 문들이 있었을 것인데 답은 이미 말씀을 드렸던 대로 제사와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다시 말하면 예배의 회복 때문이었던 거죠. 여러분, 느헤미야는 알고 있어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던 성전이 불타고 예루살렘 성벽이 불타버린 이유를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어요. 특별히 자신들이 왜 바벨론 땅에 포로로 끌려가야만 했는지, 왜 할례받지 못한 이 이방인들에게 자신들이 이렇게 고난과 수모를 당해야 했는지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어요. 그게 무엇 때문이었느냐? 하나님과의 관계, 다시 말하면 예배가 무너졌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이 예배가 무너졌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형식적인 예배로 전락해 버렸기 때문에, 더 나아가 살아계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지 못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시는 우상을 숭배하는 자리까지 나아가 버렸기 때문에 예루살렘 성도 무너졌고 자신들은 바벨론 땅으로 끌려갔고 이방인들에게 그 많은 수모를 당했다는 걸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던 거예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예배가 무너지면 다 무너집니다. 예배가 무너지면 하나님과도 멀어지죠. 예배가 무너지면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듯이 당신의 가정도 일도 다 무너져가는 거예요. 특별히 예배가 형식이 되어가기 시작하면, 예배가 횟수 노름이 되기 시작하면, 나 예배 3번 드렸어, 2번 드렸어, 나 주일 예배 참석했어 라고 하는 예배가 횟수 노름이나 성실도의 문제가 돼버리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 다 무너지는 거죠. 여러분, 횟수로 따진다면 누구를 이길 자가 없을까요? 이스라엘 백성을 이길 자가 없어요. 왜요? 그들은 적어도 하루에 기본적으로 몇 번 예배를 드려요? 3번요. 그들은 기본으로 깔고 들어가는 거예요. 3번. 3번을 드린단 말이죠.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예배가 무너졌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예배를 드리지 않는다는 거죠. 예배가 무너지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지고 결국 삶 전체가 무너져 버렸다는 거죠. 우리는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 내 삶이 무너진 게 남편 때문이고 자식 때문이고 물질 때문이고 건강 때문이다. 그리고 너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싶지만 사실 정확하게 말한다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진 거예요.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이유가 무엇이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진 연고로 인생이 이 엉망진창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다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기 위해서 누구를 보내주신 거예요? 예수님을 보내주셨단 말이죠. 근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는 일이 뭐냐? 하나님께 나아가는 건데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길이 예배잖아요. 예배 말고는 하나님께 나아갈 방법이 없단 말이죠. 그런데 그 예배를 형식적으로 드리고 의무적으로 드리고 성실함의 척도로 예배를 드리기 시작한다면 이미 우리의 관계는 끝난 거예요. 끝난 거죠. 무너짐의 자리에서 다시 회복하기 시작하려면 가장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돼야 되고, 이 회복의 자리는 바로 예배라고 하는 걸 잊어버리지 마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느헤미야는 이 사실을 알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많은 것들을 다 동원해서 가장 먼저 예배, 예배, 예배에 목숨을 걸고 싶었고, 이 예배가 회복이 되려면 양이 들어가는 통로의 양의 문을 가장 먼저 건축해야만 했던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가 정답이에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면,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께서 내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고 내 안에 두려움과 염려와 근심을 제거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배는 내 눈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잖아요. 시선 처리가 내 눈이 하나님께 고정되는 게 예배예요. 그게 바로 안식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시선이 하나님께 있기를 원합니다. 2026년도는 정말로 이 예배가 회복이 되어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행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예배의 최고의 사람은 아브라함이죠. 아브라함은 어디를 가든지 예배였어요. 그래서 유명한 신학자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가 지나가는 자리에는 쓰레기가 남지, 근데 아브라함이 지나가는 자리에는 제단이 남아 라는 이야기를 한 거예요. 놀라운 이야기죠. 여러분이 지나간 자리에는 뭐가 남으세요? 음식물 쓰레기. <laughs> 근데 아브라함이 지나간 자리는 예배가 남아, 제단이 남았어요. 여러분이 아시는 바대로 갈대아 우르에서 하란을 거쳐 하란에서 세겜으로 오는 길은 1000km가 넘는 굉장히 먼 길이에요. 이 먼 길을 걷고 걷고 걸어 가나안 땅에 들어와 가장 먼저 아브라함이 한 일은 창세기 12장 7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 그가 여호와께, 한번 따라하시죠. 제단을 쌓고.
가장 먼저 한 일이 뭐였다고요? 제단을, 예배를 드렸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간 아브라함은 모든 것이 낯설었을 거예요. 수많은 낯선 사람들이, 가나안 땅의 원주민들이, 여러분 아브라함이 움직일 때 이 무리는 아브라함 혼자 가는 게 아니에요. 막 거상처럼 큰 단체란 말이에요. 이 단체가 가나안 땅에 들어왔을 때 얼마나 낯선 눈으로 바라봤겠어요. 얼마나 긴장, 그렇죠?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내고, 그러니까 쉽게 되면 뭐 군대를 세우거나 땅을 차지하거나 장막을 치거나 농사를 짓는 일을 먼저 하는 게 아니라 가장 먼저 뭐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예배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청교도도 마찬가지죠. 바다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의 목숨이 다 잃어버리고 겨우 신대륙에 도착했을 때 그들이 가장 먼저 했던 것은 이것마저도 들여버리고 나면 먹을 것이 없었던 마지막 한 움큼의 곡식이 있었어요. 바다에 다 빠지고 상해버리고 다 버리고 썩어버리고 마지막 남은 이 한 움큼 옥수수 이 가루와 보리 얼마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예배함으로 시작했던 그들의 삶, 그들의 청교도 문화이잖아요. 여러분이 성경을 읽어서 아시는 것처럼 이와 같이 아브라함은 어디를 가든지 뭐 하는 사람이었어요? 예배. 그래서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아브라함이 지나가는 자리는 언제나 예배의 제단이 남아 있었죠. 아브라함만큼 또 예배에 목숨을 걸었던 사람이 또 있어요. 그가 다윗입니다. 다윗은 왕이 되었을 때 가장 먼저 뭐부터 하고 싶었는지 아세요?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져오고 싶었어요. 왜요? 예배니까. 예배니까. 예배에 목숨을 걸었단 말이죠. 언약궤가 들어온 날 그는 춤을 추며 장막에 노래하는 자를 세우고 모든 악기를 다해 전심을 다해 예배했죠. 그가 어느 정도로 예배를 사모했냐면 여러분이 아시는 바대로 다윗이 자신이 가진 지위를 가지고 간음과 살인죄를 지었잖아요. 그 일로 인해 아들들이 서로 죽이는 동족상잔의 비극이 일어나죠. 쿠데타가 일어나죠. 아들이 왕위를 빼앗아 버리죠. 맨발로 도망가요. 맨발로, 겨우 맨발로 도망가는데 도망가면서 그의 마음에 바랬던 오직 하나가 있었어요. 아들이 쳐들어오니까 아들과 싸울 수는 없잖아요. 모든 것 다 남겨주고 맨발로 울면서 도망하면서 그가 하고 싶었던 마지막 하나가 뭐였게요? 시편 27편이 그때 쓴 내용인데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실까요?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아멘. 내가 지금 이 상황 속에서 내가 갈급하는 것이 뭐냐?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바라보고 싶다. 이게 바로 뭐 예배였어. 예배. 예배.
지금 다윗에게 필요한 건 우리의 눈으로 보면 뭐가 필요해요? 백성들의 마음이 이미 압살롬에게 다 가버렸잖아요. 그러면 그 백성들의 마음을 다시 다시 자기에게로 돌아오게 하는 일이 그 무엇보다도 급선무였고, 지금 쿠데타 세력이 일어나가지고 지금 난리잖아요. 심지어 이 다윗의 절친의 아들이 어떻게 하면 다윗을 죽일 것인가를 계획하고 그를 궁지로 몰고 있는 계략 그 속에서 어떻게 하면 이 세력을 정복하고 왕권을 회복할 것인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지만 다윗 그딴 거 전혀 중요하지 않았어요. 그런 거 중요하지 않았어요. 아들의 반역 중요하지 않았어요. 쿠데타 세력을 잠잠시키는 그것도 중요하지 않았어요. 그에게 중요한 건 오직 하나, 예배였어요. 하나님, 내가 예배하고 싶습니다. 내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예배하고 싶습니다. 그는 알았어요. 예배가 회복이 되면 모든 게 다 회복이 된다는 것. 예배가 무너지면 다 무너지고, 예배가 회복이 되면 모든 게 다 살아난다는 걸 그는 알았단 말이죠. 그래서 그의 간절한 소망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이었던 거죠. 탕자가 아버지를 떠나요. 허랑방탕한 삶을 끝내고 집으로 돌아옵니다. 아직도 상가가 먼데 자식놈은 아버지를 알아보지 못해도 이미 옷이랑 얼굴이랑 막 그냥 뭐 아들같이 생기지 않은 아들이지만 저 끝에서 뚜벅뚜벅 걸어오는 아들을 바라보면서 아버지의 눈에 눈물이 그냥 주룩주룩 흐르는 거예요. 오는구나. 드디어 오는구나, 내 아들. 드디어 오는구나. 그게 예배예요. 여러분들이 일주일 동안 처참하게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싶어서 뚜벅뚜벅 걸어오는 저 발걸음, 하나님은 그 걸음을 보시면서 마음이 아픈 거지, 눈물을 흘리는 거지. 내 아들이 오는구나, 내 아들이 오는구나. 근데 그 아버지의 기쁨을 외면한 채 형식적으로 예배를 드린다? 있을 수 없어요. 존다? 있을 수 없어요. 어젯밤에 새벽 3시에 자더라도 예배 시간은 졸아서는 안 돼요. 나를 보면서 눈물을 흘리는 아버지가 있는데 잠 온다고요? 내가 몸이 건강이 안 좋아서 졸은다고요? 웃기지 마요. 그 말도 안 돼요. 아버지가 펑펑 울고 있는데 여러분 자겠어요? 그 아버지의 기쁨을 외면한 채, 그건 불가능한 거지. 저는 우리 아이들이 저를 바라볼 때 심장이 뛰어요. 아직도 그래요. <laughs> 얼마 전에는 아들놈이가 저를 바라보더니 눈을 끔뻑끔뻑끔뻑 이렇게 깜빡깜빡. 아들 왜? 그랬지만 속으로는 너무 기쁜 거예요. 너무 기쁘고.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앉아있는 모습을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는지 아세요? 여러분이 지금 하나님을 바라보고 눈을 끔뻑끔뻑하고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은 심장이 뛰는 거죠. 근데 우리가 어떻게 형식적인 예배를 드려요? 부모가 만들어준 음식이 있잖아요. 시금치 다듬고 막 콩나물 싫어하지 빼고 된장국 <laughs> 끓이고, 저희 집 애들이 콩나물을 싫어해가지고 된장국 끓이고 김치찌개 막 해가지고 보글보글보글 다 끓여가지고 밥상을 착 차려놨거든요. 부모의 행복은 어디가 있죠? 그걸 맛있게 먹는 거예요. 막. 예배 시간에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 이 설교 말씀을 아멘, 아멘, 아멘 개걸스럽게 먹는 그 모습을 바라보는 아버지의 모습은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최고의 행복이죠. 행복이죠. 근데 우리가 어떻게 형식적으로 예배를 드려요? 성실함으로 예배를 드려요? 횟수로 예배를 드려요? 그럴 수 없는 거죠. 그 마음을 안다면 우리가 예배 시간에 우리의 생명을 다해야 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2026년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거룩한 예배, 그 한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3장 그 이후에는 어떤 내용이 기록되고 있냐면 예루살렘 성벽 재건 공사에 동참한 75명의 명단이 기록되고 있어요. 누가 무슨 성을 건축하고, 누구는 문짝을 달고, 누구는 기둥을 세우고, 누구는 성벽을 건축했는지 아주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고, 2절을 보면 여리고에서 온 사람도 참여했다고 나오고, 8절을 보면 금장색이라고 나와 있죠. 누가 물으시더라고요. 금장색은 대장장이를 말해요. 대장장이도 참석했고, 향품을 파는 사람들, 보니까 15개 이상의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다양하게 모였어요. 75명인데 그들이 함께 성벽을 재건하고, 가장 기본적인 원리는 내 집 앞은 내가 쌓는다는 거거든요. 마치 눈이 내리고 나면 내 집 앞은 내가 쓰는 것처럼 이와 같이 엄청난 사람들이 함께 한 마음이 됨으로 인해서 52일 만에 4km의 성벽 공사가 끝난 거예요. 이걸 통해 우리에게 뭘 알려주시느냐? 예배는 함께 만들어가는 거라는 거예요. 예배는 뭐 한다고요? 함께 만들어가는 거예요. 혼자만은 예배할 수 없어요. 함께 예배를 세워가야 되는 거죠. 우리 공동체 안에는 연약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아직 하나님을 뜨겁게 만나지 못한 사람도 있고, 아직 단단한 음식을 먹지 못하는 사람도 있고, 그러나 어떤 모습이 있든지 간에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함께 세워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내가 돌봐주지 않아도, 내가 함께하지 않아도 결국 믿음이 자라겠지라고 하면서 그의 예배를 방치한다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참된 마음은 아니라는 거죠. 성도는 예배의 자리를 함께하며 서로를 도우며 살도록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함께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진정 세상의 유혹을 이기고 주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그리고 정말로 믿음이 성장하기를 원한다면 한번 따라 하실까요? 함께 예배합시다. 할렐루야. 올해가 그런 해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여러분이 참 좋아하는 책이 하나 있어요. 필독서이죠. 기독교 책은 아니에요. 스티븐 코비가 쓴 성공하는 사람의 7가지 습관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저도 옛날에 한번 다 읽었는데 기억이 나지는 않아요. 근데 그 중에 세 번째 것이 설교를 준비하다가 기억이 나더라고요. 그게 바로 뭐냐면 한번 따라 하시죠. 급한 것보다 소중한 것을 먼저 하라. 뭐라고요? 급한 것이 아니라 소중한 것을 먼저 하라. 예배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최고의, 가장 소중한 최고의 것인 줄로 믿습니다. 이 예배를 드리는 일을 저와 여러분이 우선순위로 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진 것처럼 혹시 무너진 게 있습니까? 그게 여러분의 가정일 수도 있고 여러분의 직장일 수도, 여러분의 건강일 수도 있고 무엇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무너져버린 그걸 다시 회복하기를 원한다면 여러분은 안 믿겠지만, 목사님 그게 뭐가 중요한데요? 라고 말하겠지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배부터 회복하라. 이게 하나님의 답입니다. 구경꾼이 되지 말라는 거죠. 신령과 진리로 예배하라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의 양문을 세우십시오. 하루의 첫 시간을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며 거룩한 주일 예배를 위해서 마음을 준비하십시오. 특별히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공동체를 세워나가시면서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세워져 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예배 10분 전에 오는 건 최소한의 예의인 것 같아요. 어떤 예의요? 나를 기다리시는 하나님께 대한 최고의 애우예요. 이해되시죠? 그냥 여러분들이 오셔야 찬양팀이 신나고 그러니까 10분 전에 일찍 오라는 게 아니라 나를 기다리시는, 나를 손꼽아 기다리시는, 언제나 오나라고 목 벌리고 막 기다리시는 하나님께 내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애우가 뭐냐? 10분 일찍 나와서 하나님 나 왔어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찍 오시라는 거지. 여러분이 안 오면 찬양팀들이 힘이 없을까 봐 <laughs> 그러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은 오늘 또 여러분을 손꼽아 기다리셨어요.
물론 하루 종일 내내 일주일 동안 내내 여러분과 함께 하시지만, 그러나 삶의 각 처소에서 여러분이 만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가족이 함께 모여 이 예배하는 이 시간을 하나님은 손꼽아 기다렸단 말이에요. 얼마나 이 모임을 기다린지 아세요? 하나님이 가슴 조이며 기다리셨단 말이죠. 이 예배를 대하는 저와 여러분의 태도가 새로운 한 해에는 달라지기를, 그래서 예배부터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실까요?